네, 형제 간의 갈등. 이 형제 안에는 남매, 자매 다 포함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형제 간의 갈등. 아, 이거 정말 어, 우리 아마 인류의 역사가 시작된 이후부터 계속 지속되어 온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 부모는 자식을 하나 더 낳으면 기쁨이 두 배가 되거든요. 근데 그 기쁨이 두 배가 되는 경험을 자녀도 똑같이 그럴 거라고 너무 생각하지 마세요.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동생이 태어나면서부터 바로 형제 애가 생기진 않거든요. 그것도 정말 지지고 볶고 미운정 고운정이 쌓이면서 생겨나는 거지. 동생이 딱 출생하자마자 내 동생, 이거는 좀 아니라고 보는 거죠. 그래서 아이가 그 과정에서 형제애가 생기는 시간을 충분히 주셔야 합니다. 그러니까 지나치게 윗 아이한테 동생에게 양보하라는 것을 너무 강요하지 마시고요. 또 아랫 동생에게 지나치게 형에게 복종하라고 강요하지 마십시오. 더군다나 터울이 얼마 안 나는 아이들은요, 공평하게 대해주시는 게 더 좋은 방법입니다. 먹을 거 나눠줄 때도 딱 그릇에 나눠주시고요. 그렇지만 때로는 나눠 먹는 것도 좋다라는 걸 알려주시고요. 장난감 같은 것도 연령에 맞춰서 나눠주시되 터울이 얼마 없는 아이들은요, 대체로 공평하게 좀 나눠주세요. 그래서 자기 이름을 다 붙이라고 하세요. 아니면 뭐 어떤 아이는 빨간 딱지면 어떤 아이는 파란 딱지에서 다 붙이게 해서 소유를 좀 가르쳐 주시고, 그 기본적인 가정 내의 규칙을 통해서 아이들이 좀 싸우지 않고 약간 양보도 하고 배려도 하는 것을 배우게 되겠죠. 결국 형제 자매 간의 갈등은 잘 경험시키고 대처시키면 사회성을 발달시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토양이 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아이들끼리 싸우는 거에 대해서 너무 과민하지 마시고 또 너무 내버려 두지 마시고요. 개입할 땐 개입을 하시고 특히 몸싸움을 할 때는 바로 그 자리에서 당장 중지시키는, 스탑 해서 중단시키셔야 합니다. 그리고 어떤 것들을 뭐 야단을 치거나 가르쳐 주셔야 될 때는 꼭 한 사람씩 데리고 들어가서 일 대일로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각자 아이한테 상황을 이야기해보라고 먼저 기회를 주시고 그다음에 끝까지 들어보셔야 합니다. 아이에게 다 들으시고 그 자리에서 꼭 가르쳐 줄 거 하나만 가르쳐 주세요. 예를 들어 음 알겠어. 그런데 아무리 화나도 욕은 하지 마라. 이렇게 가르쳐 주시고 또 동생 데려다가 음, 너 속상했겠어. 근데 아무리 화나도 누구를 할퀴면 안 되는 거야. 이렇게 가르쳐 주시면 돼요. 그래서 특히 동생 앞에서 형을 또는 누나를 또는 언니를 야단을 치면 상당히 동생들이 무시하게 되기 때문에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. 그래서 각자 고쳐야 될 점들을 가르쳐 주신다면 그 과정에서 좀 덜 서운하고 각자 고칠 거에 대한 지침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죠.
다른 형제를 혼나게 할 목적으로 고자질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절대 반응하거나 허용해 주시면 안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서로 거기서부터 갈등이 더 깊어지기 때문에 아이가 만약에 와서 고자질을 할 때는 자, 그거는 어른들이 엄마가 가르쳐 줄 부분이다. 너는 네 생활을 하도록 해라. 엄마가 알아서 하마 라고 해서 차단을 시키시고 어머님이 주체가 돼서 문제가 있는 자녀와 이야기를 하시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. 결국 형제 자매 간의 갈등은 피할 수는 없지만 이 과정을 통해 사람은 갈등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또 배우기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어린 아이들이 좀 부딪혀 보는 거는 어, 잘만 다루어 주신다면 성장에 도움이 되겠죠.